52번을 한번 해보자. 자, write 하게 되면 동사로 쓰다라는 얘기죠. 쓰다라는 것은 명령문으로 써라 이런 얘기죠. 누구한테 써라. Mayor Doe라는 mayor, 아, mayor라는 mayor 하게 되면 요거는 시장, 시장에게 써. 그 뭘 쓰겠어? 이메일이나 편지를 쓰라는 얘기죠. 써서 그에게 말해 이런 얘기지. 그러면 그에게 말해, 그에게 뭘 말해? 뒤에서 that이 나오니까 그에게 말해, that 이하를 말해 이런 얘기죠. 자, 컴마 컴마는 일단 괄호를 묶어주시고, 자, 요 속에 무슨 말이 들어가 있냐면 no uncertain term. term이라는 것은 용어, 말을 얘기하는 거지. No 부정이고 uncertain의 이 un자가 부정이니까 uncertain은 불확실한이잖아. No uncertain, 불확실하지 않은, 그러니까 분명한 말로 해라. 분명한 말로 해라. 확실한 말로 해라. 이런 얘기겠죠. 확실한 말로 그에게 뭘 얘기해? that 이하를 얘기해라 라는 뜻이야. 그러면 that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주어가 동사다는 것을 말해라. It is 그것은 his responsibility. 책임이야. 그의 책임이다 라고 얘기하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to가 나왔기 때문에 responsibility to 뭐 하는 책임이 있다. 어떤 책임이냐는 얘기야. 그러면 to protect, protect라는 건 보호하는 거죠. 그 아이들을 보호하는 건데, 자, 그 아이들을 보호하는 책임이 있다라고 명확하게 얘기해라. 자, 그러면 어떻게 함으로써 책임이 있다라는, 그러니까 어떻게 함으로써 책임을 지라는 얘기라는 거야. By installing. By ing는 이거는 무조건 뭐뭐 함으로써만 생각하지 말고 방법이라고 그랬잖아. 이렇게 함으로써 자기가 책임지는 것을 보여줘. 이렇게 얘기해라. 책임을 지도록 하게 해라. 이런 얘기죠. Installing crosswalk라는 것은 설치함으로써, 얘는 횡단보도. 그 다음에 traffic light는 요거는 그 신호등을 얘기하는 거지. At 어디에? Dangerous intersection. 자, intersection 아까 뭐라고 그랬냐? 자, 교차로, 위험한 교차로에 이런 것들을 설치해서 자기 책임이 있다. 너는 그것을 설치할 책임이 있다라고 시장에게 써서 이걸 꼭 알려줘라. 이런 얘기다. 자, 그 다음에 53번을 본다.